24번 문제입니다. 린건설에서의 관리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변이관리, 당김 생산, 대량 생산, 흐름 생산인데요. 자, 일단은 린건설이라는 게 무엇인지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린건설이란 고객에게 더 많은 가치를 창출하는 것을 목적으로 운반, 대기, 처리, 검 등의 작업 단계, 공정의 흐름에서 낭비의 요소를 확인하고, 이게 중요합니다. 낭비의 요소를 확인하고 가치 창출 과정을 제외한 비가치 창출 과정을 최소화하여 작업 상호간 대기시간 재고 등의 낭비를 최소화하는 질적인 생산의 효율성을 증진하는 건설 방식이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고요. 어려운 설명 같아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공사에 필요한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최소화시키겠다. 돈을 절약하고 시간도 절약하겠다. 거기에 대한 방법을 린건설을 통해서 하는 그 하나의 총론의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설명을 들어보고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변이관리라는 것은 사전계획 및 자료 수집을 통한 변이의 유형별 분류 후 상호 의존적 분석 및 대책을 수립하는 것이고요. 당김 생산은 고객 만족을 위한 당김식 생산 방식의 도입을 얘기하는 것이고, 흐름 생산은 생산 과정에서 작업 단계를 운반, 대기, 처리, 검사의 4단계의 흐름을 파악해서 무결점, 무재고, 무낭비, 고객 만족, 효율성, 효용성 등을 목표로 하는 방법 중에 변이관리, 당김 생산, 흐름 생산이 있습니다. 그러면 앞단으로 돌아가서, 자, 이 중에 대량 생산은 린건설의 방법이 아닌 것이죠. 네. 대량 생산은 린건설의 목표가 아닙니다. 대량으로 많이 찍어내서 그것을 처리하는 이런 방법이 아니라 변이를 관리하고 막 빠르게 스케줄이 늘어나지 않게 당기고 흐름에 맞는 생산으로 비용을 최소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대량 생산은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음입니다.